2017년식 레이 디럭스 차량입니다. 주행거리는 46,000km이고 단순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. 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는 여기 스티커가 있을 정도로 tread는 한 90% 이상 되고요. 그 다음 이제 다른 경차와 다르게 레이 같은 경우는 이제 조수석이 이렇게 슬라이딩 도어 방식입니다. 그 다음에 뒷좌석 같은 경우도 무릎 공간이 아이고 이거 왜 안 닫혀? 아이고, 무릎 공간이 이제 상당히 넓어서 그랜저와 비교해도 전혀 이제 부족함이 없고요. 실내가 전체적으로 좀 이렇게 높아서 높고 넓기 때문에 다른 경차 뭐 스파크나 마티즈, 모닝 대비해서는 넓어서 좋습니다. 넓어서 좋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또 이제 앞으로 한번 가볼게요. 앞으로 한번 가봐서 네, 왜냐면 이렇게 다 좁아요. 네, 좁습니다. 타볼게요. 이쪽 윈도우 스위치 쪽 보면은 전동 접이식 사이드 미러고요. 그 다음에 핸들 열선도 있습니다. 근데 이제 핸들에 리모컨이 없는 거는 조금 아쉬워요. 네, 프레스티지 등급이 아니기 때문에 뭐 럭셔리만 가도 있는데 이제 이 부분은 감안하셔야겠죠. 대신 이제 가격 대비 이제 연식이 좋기 때문에 디럭스지만 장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이제 내비게이션 같은 경우는 이제 아틀란 사제 내비가 장착되어져 있고요. 당연히 여기에 후방 카메라가 연동되어져 있습니다. 에어컨 같은 경우는 지금 날씨가 덥기 때문에 꼭 확인해야 되는 부분이거든요. 그래서 지금 찬바람 아주 시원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블랙박스도 있습니다. 아, 근데 하이패스 룸미러가 없어요. 네, 이거 따로 장착을 하시던지 아니면 이제 하이패스 이렇게 장착되어져 있는 거 그냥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주행거리는 4만 7,000km. 가솔린 차량들 같은 경우는 이제 1년에 2만 정도 보는데 2만 정도씩 계산해 보면 6만. 네, 많이 뛴 건 아니죠. 많이 뛴 건 아니고, 그 다음에 뭐 변속 충격 전혀 없습니다. 네, 변속 충격 전혀 없고, 그 다음에 눈에 보이는 기능들은 하나씩 다 작동시켜 보시면 돼요. 뭐 어려운 건 없고, 그 다음에 전면 유리 가끔 이제 돌방이나 이제 깨진 거 있거든요. 이제 그런 부분 없는지 살펴보셔야 됩니다. 레이 같은 경우는 이게 차고가 되게 높아요. 그래서 이게 앞에가 잘 보이는데 창문도 되게 크거든요. 네, 창문도 상당히 큰데 여기 A pillar 쪽이 조금 불편해서 대각이 조금 가려지긴 합니다. 네, 뭐 여기 뚫린 곳 있으니까 네, 그거 참고하시면 되겠죠. 그 다음에 이제 담배 핀 차량들 같은 경우는 딱 타보면 냄새가 심하게 나거든요. 특히 아이들 있거나 아니면은 예민하신 분들은 흡연했던 차량은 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. 그거 뭐 실내 클리닝 해도 전혀 냄새 뺄 수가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저는 무조건 권해드리지는 않아요. 그 다음에 이제 앞좌석 열선, 네, 겨울철에 쓰시면 되겠죠. 수납 공간이 여기에도 있어요. 수납 공간이 여기에도 있고. 그 다음에 공조기 같은 경우 5톤 아니에요. 5톤 아니고 수동 다이얼 방식인데, 뭐 다이얼 방식도 사용하시는데 크게 불편함은 없을 거예요. 네, 불편함 없으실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스위치 뭐 한 번씩 이렇게 다 눌러보시면 되고, 여기 선글라스 보관함이 있습니다. 네, 지금 뭐 고장난 부분 전혀 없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전체적으로 이제 시운전 통해서 최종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. 주행을 해보면 차량의 문제점이 나타나기 때문에 없다면은 바로 계약을 진행하시면 됩니다. 지금까지 레이를 설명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